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장갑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중간 증강체로 이 등 안에 들기 미션이 있는데, 저격수 템이 근데 저격수 템이 아니란 <laughs> 말이야. 아, 진짜 힘드네. 저격수 템이 아닌데 수금 저거 수금으로 부자 되기 힘들어요. 왜냐면은 그 뭐지? 그 수금으로 부자가 되기 힘든 이유가 그렇게 생각보다 살리기가 힘들어요, 범죄 조직을. 그래, 저격수 덱인데 그냥 탱템부터 올리는 저격수 덱이네. <laughs> 씨, 워윅 나오는 거 봐. 아, 워윅 나오는 거 봐. 어이가 없네. 이겨서 이자 보면 좋은데 이자를 절대 못 보겠구만. 큰일났네요. <laughs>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러면은 뭐 써먹을 방법이 없을까? 써먹을 방법이 없을까? 아유, 진짜 이게 힘드네요. 이거 잠깐만, 이거 칠, 팔. 워윅 덱 가자. 그냥 증강체 하나 버렸다고 생각해. 그냥 어차피 유닛이 더럽게 안 나오든 템이 쓰레기든 어? 증강체가 쓰레기든 나는 어차피 뭔간 쓰레기야. 그냥 이번에는 워윅이 잘 뜬다고 생각하고 가보자. 그냥 뭔가 쓰레기야 어차피. 일단은 곡궁 먹고 거결을 하나 만들자. 그래, 이성인 거 봤으면 워윅은 안 하겠지. 제정신이 박혀있는 애들은 어? 워윅은 안 하겠지. 자, 거결 일단 하나 만들어주고, 거결이랑 수은이랑 구인수 갈 거거든요. 근데 왜 안 나오죠, 워윅이? 세 마리 주더니 안 나오네? 여기 일단은, 야, 육화공학이야 벌써? 오케이, 삼십 원 이자 좋다.
제가 뛰어들게요.
어, 트타가 여기서 붙었어? 워윅이 나왔는데? 워윅이랑 트타가 나왔는데요? 삼거결 워윅은 너무 별로겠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삼거결은 이제 시즌 말에 하는 거야. 그거는 시즌 말에 하는 거야. 지금 하지 마. 그렇지. 죽여주고 구인수부터 올리자. 이거 초밥에서 구인수부터 올리고, 이거 너 진짜 증강체에서 이거 나 요들로 빌드업하고 있다고 요들 초소형 같은 거 주기만 해봐라 진짜. 어? 워윅이랑 관련된 거로 줘라 증강체 도전자 같은 거. 도전자에게 공격당하면 삼 초 동안 무장해제를 당합니다. 이거 가자. 도전자 삼 초 무장해제 이거 가고 도전자 덱으로 갈 거예요 워윅. 자, 육 레벨 쳤으니까 이거 육 레벨 해놓고 여기서 저는 이제 워윅 삼성작을 보겠습니다. 워윅을 쓰는 애 없잖아. 그치? 없지? 없어야 된다. 워윅 덱 쓰는 애 없어. 이번 판 워윅 없습니다. 안 나오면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진짜로다가. 큰일났네. 워윅 루나는 별로냐고요? 어... 글쎄요, 루나를 쓰는 걸 못 봤는데 나는 루나는 안 쓰던데요. 구인수 하나 가고 어, 웬일이니 너네가. 라이엇 웬일이야.
어디
라이엇 웬일이야 너네. 왜 그래 나한테. 웬일이야. 난 도전자를 더 받아야 되는데. 오케이, 오십 원 이자까지 딱 받아주고. 워윅 지금 두 마리 남았어요. 저 치고는 되게 잘 뜨고 있는 겁니다 지금. 줘, 워윅 하나만 줘.
깽발로 갈까?
아, 안 뜨네.
일에 적합.
룰루 굳이 안 띄워. 굳이 필요 없어. 아니 저는 일 코 삼성도 오 스테이지에 떠요. 이거 되게 잘 뜬 거예요 지금. 유닛 자체는 되게 잘 떴는데. <laughs> 아, 대단하십니다. 대단하다 워윅. 대단하다. 네가 최고야. 이자 볼게요. 오십 원. 아유 그래. 자, 일단 워윅이 붙었고, 워윅 삼성이 붙었고, 일단은 이러면은 레벨업을 달리겠습니다. 아니요, 고연포 안 가고 구인수 거결 수은 이게 삼 템입니다. 원래 정석이 삼 템이 저, 저거, 저거예요. 야, 장갑 내놔. 어, 일단 풀템 됐어. 영상각의 상자? 니코네. 일단 풀템 됐고, 이게 풀템입니다. 워윅 풀템이에요.
내가 간다.
일단 케이틀린을 빼자. 워윅 스킬은 그거예요. 그 물리댐인데 이게 회복이 됩니다. 아니 아니 마법 피해 입히는데 이게 문제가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보시면은 때릴 때마다 회복이 되거든요. 야, 야! 어우, 죽을 뻔하다가 살았네. 아유, 피 백짜리 일 등 이겼습니다. 일단 피 백짜리 일 등 이겼죠? 아니요, 저 도전자 덱으로 갈 거예요. 화학공학 워윅 덱 계속 해봤는데 안 좋아. 이기지를 못하더라. 그래서 도전자 워윅 덱으로 한번 가보려고요. 피바라기는 별로냐면은 이게 애초에 데미지가 그렇게 세지가 않아 얘가. 그래서 피바라기로 그게 안 돼요. 얘는 그냥 공속 올려서 적중할 때마다 이제 고정된 체력이 차는 애기 때문에 그냥 공속 올려서 많이 때리게 해놓고 그게 난 것 같아요. 야, 이거 못 버티냐? 버티지? 그래, 오케이. 이거 근데 이 정도 난동꾼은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얘네 정도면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아유, 사 스테이지에 이코 삼성 붙으니까 그래도 좀 세네. 요네도 나왔고, 복원무대 피오라.
아유, 피오라 아무것도 못하고 씨씨기로 공중에 떠있다가 죽었거든요? 수고하시고요. 야, 이거 워윅 태불망 이거 치감 좀 아픈데. 야야야! 아우, 벌써 유통기한을 느껴버리는데? <laughs> 저격수 상징가? <laughs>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 천상의 축복 이 가자. 이거 피읍 하나라도 더 그냥 챙기자 이걸로. 이거 레벨업 칠게요 그냥. 이거 도전자가 제가 무장해제가 있어가지고 그냥 도전자를 한 마리를 더 올릴게요 그냥. 도전자 하나 더 올리자. 오케이, 구천칠백 딜. 확실히 좀 안정성이 좀 생겼다. 저거 챙기니까. 사미라 붙었고 피오라 떴다. 시계태엽 받고 요렇게 놓자 일단은. 그리고 이거 그냥 요네 줄까? 요네 가엔, 음, 요네 가엔이랑 시계태엽은 모든 아군 공속이 올라갑니다. 어휴, 어, 워윅 천상의 축복 생기니까 좀 버티는데 이제 좀? 이제 좀 버티는데? 이거나 구렙 바로 가지 말고 이거 이성 좀 띄우고 가자. 사코짜리 좀. 이래서 reroll을 안 친다니까. 내가 이래서 그냥 구렙을 간다니까? 난 안 떠 그냥. 피바라기 가야겠다. 트리스타나 케이틀린이요. 아, 그거 까먹었네. 바꿀게요. 요렇게 일단은 가주자. 지금 요네랑 피오라 쓰는 애 있는지 좀 보고 그냥 구렙을 갈 수도 있겠는데. 일단은 피오라랑 좀 보자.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건지 좀 보자. 왜 안 나오는 거야 도대체? 피오라 요네 왜 안 나오는 거야? 봐봐. 있어? 아니 없잖아. 운이 없다 그냥. 아니 남들은 오 코 이성도 그냥 띄우던데 나는 사 코 이성도 안 떠. 그냥 구렙 갈랜다. 그냥 빨리 구렙을 가자. 안 나온다 이거. 그냥 구렙 갈게요. 그냥 지금 워윅 셀 때 빨리 그냥 구렙을 찍어서 가야겠다 그냥. 오케이, 들어가시고요. 구렙을 가서 찾자. 피오라랑 카이사랑 해가지고 딱. 그리고 여기서 도전자 먹으면 팔 도전자까지 되거든요. 팔 도전자 할 수 있으면 했으면 좋겠는데. 베스트는 도전자를 들고 있는 카이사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도전자 줘. 어? 도전자 제이스 나왔어. 도전자 덱 아무도 안 가. 근데 제이스는 먹을만한데 누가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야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저기는 죽여야겠다. 너는 너는 선을 넘었어. 그래 만났네. 너 죽었어 나한테. 너는 내가 죽인다. 오케이, 갈리오 집행자.
너는 선을 넘었어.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었거든요. 여기는 지금. 너 죽어. 컷! 컷! 죽어 너. 어디 그냥 어? 도전자를 가져가. 죽어. 컷! 이거 워윅 덱은 천상의 축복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레벨업 구 렙 됐고 버티지를 못하던데 이거? 요네 두 마리. 나 뭐 올리냐 근데? 딱히 올릴 게 없는데.
기다리겠어요.
요네 붙었네. 사교계나 받을까 나도? 뭐 올릴 거 없을 때는 사교계지. 안 그렇습니까? 아유, 브라움 띄웠네. <laughs> 오케이, 브라움 띄워주고. 아, 여기가 아까 그 사교계 진 그 덱이거든요? 와, 버틸 수 있네? 거학, 거학 버틸 수 있네? 없네? 없나? 있네. 버틸 수 있네요. 어? 이게 회피, 저거 수은으로 회피 떠가지고 버텼나보다. 이거 맞으면은 못 버틴. 야, 진 삼성각 보인다. 야, 진 저거 견제해야 될 것 같은데요? 진 삼성각 보이네? 나도 요네 삼성각 보이는데 근데?
제 할퀴어버리자.
아, 얘 마나통 없잖아. 열, 열로 놓자. 요네 삼성각이 보이는데 나도? 그리고 베스트는 초밥집에서 팔도전자까지 먹으면은 카밀 올리고 팔도전자 받을게요. 어우, 쎄 지금. 그래, 너 내가 죽인다 그랬지. 여기가 도전자를 먹어갔다고. 너 내가 죽인다 그랬지. 죽어. 나가. 들어가시고요. 컷. 내가 그랬잖아. 내 손으로 죽인다고. 너는 어? 그랬으면 안 됐어 너는. 어? 카밀보다 이거 무장해제 퀸 무장해제 이거 개사기입니다. 이거 이거 퀸을 빼느니 사미라를 빼는 게 맞아요. 만약에 뺀다고 치면은 퀸 개사기예요. 퀸 무장, 아 뭐야 왜, 아 이거 나 이거 진 그거구나. 전판에는 회피 떠서 이겼네 확실히. 뭐 회피 안 뜨니까 못 잡겠다. 야, 이거 블리츠로 끌어와야 될 것 같은데 진을. 야, 개세네. 야, 이거 진 먹을게요. 일 대 일인데 진 먹어. 진 그냥 구원은 팔아도 되겠다. 이 정도는, 저 정도까지 견제할 건 아니고.
당당하게 쏜 검의 정신.
피오라가 삼성각이 보이는데 또?
날카로운 검의
그래, 진 나올 것 같았어. 이러면은 도전자는 물 건너갔으니까 우리가 진을 쓰자고요? 근데 집행자가 있어가지고 케이틀린 좋을 것 같음. 케이틀린을 구석에 놓자.
와, 이래도 못 이기네? 워윅 맞을까봐 옮겼는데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죽은 것 같은데? 아씨, 야, 이거 삼성을 무조건 띄워야 될 것 같은데 뭐. 요네 삼성. 요네 삼성. 아, 제발 이러지 마 나한테. 큰일났네. 또 속아버렸네. 야, 저걸 옮겼냐? 그걸 옮기네? 워윅 덱의 한계네. 근거리 유닛은 원거리 유닛을 못 뚫습니다. 아쉬워라. 하필이면 진에 거하게 있어버려가지고 이제 워윅이 버티지를 못했네요. 알아봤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